제가 오늘 있잖아요. 어디를 좀 갔다 왔어요. 왜 살다 보면 가끔 궁금할 때가 있잖아요. 나는 누구인지, 나는 어떻게 생겨먹은 짐승인지. <laughs> 예전에 한번 사주 철학 하시는 분을 알게 된 적이 있어요. 2, 3년 콕 처박혀 있다 보니까 그분을 뵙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해도 바뀌고 해서 이제 밥도 한 끼 먹고 또 지난 얘기도 들었지만 또 앞으로 얘기도 또 궁금하고 그분의 안부가 궁금해서 간 거예요. 간 김에 <laughs> 그냥 지나갈 수는 없지. 그래서 뭐 아유 그런 걸 왜 봐 하고 조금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시는 분도 없잖아 있을 걸로 알아요. 근데 <laughs> 볼 수도 있잖아요. <laughs> 이분은 저기 청주에 있어요. 청주 무슨 뭐 둔천동인가? 아, 그 동네 이름은 제가 주소를 잘 모르겠네요. 주소 이따가 요 위에 띄워드릴게요. 근데 이분은 돈 버는 재주 없어요. 돈을 안 좋아한다라고는 말을 못 하겠어요. 돈 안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없잖아요. 근데 돈을 <laughs> 벌 줄을 몰라요. 돈 버는 재주가 없어요. 어쨌거나 이분은 이제 사주를 개개인이 보러 오면 뭐 봐주시죠. 봐주시는데 원래 주된 업무는 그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관심이 있어서 취미로 배우시던 뭐 직업 삼아 배우시던 그런 분들을 그룹을 지어서 교육시키는 분이에요. 그래서 저도 생각 중이에요. <laughs> 이참에 한번 배워볼까 말까 <laughs> 지금 생각 중인데 아무튼 제가 이제 의뢰한 그분의 사주를, 그분이 남자예요. 지금 의뢰하신 분이 남자분인데 그분의 사주를 잠깐 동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살면서 이런 재미도 또 있어야죠.
이분의 그릇이 이제 이 내격, 그러니까 원칙 내에서는 이렇게 벗어난 외격이라는 팔자예요.
촬영.
외격. 그 어떤 규칙이나 법칙에서 벗어난 외격 사주라
음.
시가 필요 없죠.
그러면 그런 분들이 많이 있나요?
이런 사주는 많지는 않고요.
예.
특별한
이분도 특별한 거예요.
거죠. 예.
<laughs> 음,
종격이라고 그래요. 종격. 이 사주가 이제 식상이라고 해갖고,
음,
이 식상이 주류를 이루고, 관이나 인성이 없고, 그래서 이제 종악격이라고 해요.
음, 음,
종악격. 자기 세력에 따르는 글자, 종악격.
음, 음. 근데 종합격 이렇게 해도 우리는 잘 못 알아들어.
이제 그것이 뭐냐?
음, 음, 네.
이게 이제 다 금기인데요. 금기가 이번에 활동, 재주, 뭐 표현력, 뭐 섬세함 이런 어떤 재주 갖고 먹고 사는 거고, 이제 관이라는 글자가 뭐냐면, 관은 어떤 조직에서 이렇게 등급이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식이 되고, 규칙과 법칙과 뭐 이런 것들을 쓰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주는 그런 걸 안 쓰는 글자이기 때문에 그냥 자기 재주 갖고 그냥 먹고 살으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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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명예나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돈만 있으면 되고 뭐 이런 식 팔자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인성도 없는데, 인성은 이렇게 이제 차로 얘기하면 브레이크와 같은 거예요. 브레이크. 이런 글자 자체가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 세력에 따르는 글자가 좋고,
음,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2016년서부터 21년까지 이 기운에 순종하는 기운이니까 이때까지는 운이 좋은 거고, 22년이 되면 목이 온단 말이에요.
음,
나무라는 글자가 오는데 이 팔자에 이제 나무가 없으니까, 이제 나무가 원래는 이제 관이라 그래갖고 원래는 좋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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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외격사주들은 이런 글자가 올 때 오히려 혼란이 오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이분 팔자에서 나무라는 글자가 자식도 되고 명예도 되고 뭐 조직도 되고 규칙도 되고 뭐 법도 되고 이런 글자인데 이게 없는 거예요, 이 팔자에.
네. 음, 음, 음,
조직 사회가 잘 안 되고 자기 재주나 능력을 마음껏 써먹을 수 있는 사주니까 자기 개인 사무실이나 개인 사업을 하는 게 좋은 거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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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까지는 이제 되게 좋은 운이 되겠고, 내년부터는 이제 좀 마음의 갈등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음. 오, 글쎄, 왜 갈등이 일어날까?
그것은 이제 없던 글자가 와서 그런데, 이제 범이라는 글자가 범년이거든요.
음,
22년이.
아, 22년이?
네, 범이라는 글자가 오면 범이 나무거든요.
음, 네.
나무고 봄이에요. 이분은 팔자가 가을하고 겨울밖에 없어요.
어, 아,
가을을 산과 같은 거예요. 이분은 가을산.
음, 음,
가을산에는 나무를 키우지 않잖아요. 그런데 22년이 나무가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산에다 나무를 키워야 되나?
음,
이렇게 이제 혼란이 오는 거죠.
음, 그렇군요. 음,
가을살에서는 나무를 기를 일이 없으니까 이제 수확만 하는 거죠.
음, 음, 음,
거기 뭐 그러니까 팔자는 늘어진 팔자인데 반대 글자가 올 때 혼동이 오기 시작하는 거죠.
음. 근데 뭐 반대 글자를 안 오게 할 수도 없는 거고, 왔을 때 이제 내가 마음가짐을 그러면 각오를 좀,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구설이나 뭐 시비가 올 수 있고 자기 정신세계에 혼란이 올 수 있으니까 가급적 집에서 술을 먹더라도 집에서 먹든가 뭐 먼 거리를 가지 말든가 누가 그냥 시비 걸어오면 내가 미안합니다 그래 그냥 가든가 이런 식으로 하면 그냥 무난히 슬기롭게 넘어갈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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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때 이 새가 있는데 나무가 오면 새와 나무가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거든요.
네,
이게 이제 관재구설 시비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시비를 안 일어나게 나 혼자 술 먹으면 되고 단체, 이게 이제 단체라는 뜻이거든요.
네, 네, 네. <laughs> 아, 아, 아,
단체나 명예가 와서 자꾸 나를 이렇게 건드리는 거예요, 그때. 그러니까 뭐 그때 뭐 군수에 나오라 그러든지 무슨 조직에 장을 하라 그러든지 이런 식으로 자꾸 오는데 가게 되면 문제가 오는 거고.
음, 음, 음. 아, 맞다. 그래, 그때쯤 그럴 일이 있어.
어, 예, 그때 이제 그 관청 시비구설이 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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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안 한다 그러면 아무 상관이 없는 거고.
아니, 이분도 그런 거 원치 않기는 해요. 근데 이제 떠밀려서 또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떠밀려서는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겠다, 그죠?
네, 관이 없으니까 관을 안 쓰는 게 좋은 거예요. 이 팔자가.
음,
잘 이게 어렵게 받아들여서 그렇지 원래는 굉장히 쉽다고.
음, 음. 선생님 알다시피 제가 어디 가서 사주 보는 사람 아니잖아요. <laughs> 얼굴도 보고 싶고. 음,
중국식 철학이에요. 중국식 철학.
아,
고전, 격국, 용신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음,
음,
그것은 송나라 시대에 발달해갖고 우리나라 넘어온 거고 우리나라 철학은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음, 그치.
그래서 이게 마음법이기 때문에 글자를 다룰 때도 틀리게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조상님들의 특기는 뭐냐? 함축이에요. 함축. 함축. 서양인들의 특기는 이제 분석이야, 분석. 나는 확 쪼개서 분석이야, 분석.
아, 음,
그러니까 우리는 함축이니까 가을을 얘기할 때 금이라고 딱 써놓는다고, 금.
음,
금이 가을을 의미하는데 이 한 글자가 90일이 담겨 있는 거예요.
음, 헐,
그러다 보니까 이걸 우리 사람들이 철학을 배우는 후배 입장들에서 자꾸 얘를 금속으로만 해석하니까 철학을 못 뚫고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우리 그 모든 글자들은 마음의 도기 때문에 마음을 열어야지 빨리 깨달을 수가 있고
음,
음.
글자를 백날 외워도 안 돼요. 그러니까 철학은 외워서 되는 문제가 아니고 자꾸 자연의 이치를 깨달으려고 해야 된다니까.
음, 음, 음,
결국은 이치를 논하는 학문이지 이게 이제 암기 과목이 <laughs> 아니라니까.
음, 음.
청대나 충대나 뭐 서울대나 이런 데서 뭐 5년 10년 배운 사람들이 이 글자 자체를 아직도 몰라요.
경우는 어,
철학을 한 5년 한 사람도 모르는 사람이 허다하고요. 진짜 철학과를 해도 이 글자를 분석하지 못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라고.
어, 어, 어.
자연의 이치를 못 깨달아서.
네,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 그런 거.
음,
이, 들어.
근데 이제 그게 그런 데서 배우면 5년 10년 해갖고는 꿰뚫기 어렵다는 거예요.
어, 어,
그렇지.
우암산을 올라갈 때 길잡이가 누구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예요.
심하긴 하대. 응, 그러니까.
음,
좋은 길잡이가 오면 금방 순식간에 올라갈 수 있고, 잘못된 길잡이가 오면 그냥 빙 돌아갖고 그냥 길도 못 찾다가 내려올 수도 있는
음, 음,
응,
거예요. 그래서 잘 배워야 된다고 자꾸 얘기했죠.
음. 아이, 그래서 스승이 중요한 거지.
그럼.
스승을 잘 만나야 되는 거지.
핵심을 탁탁 찍어줘야 되는데 변두리만 빙빙 돌리다 끝나는 사람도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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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개고생하는 거지.
응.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그래, 어, 어.
피곤하다.
아, 지금 괜찮아요.
아니야.
너무 하라.